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놀먹입니다. 피파 18 선수 커리보드 제7 7호입니다 럭키 세븐 77. 예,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코파 델레이 8강 2차전 아틀리티코 마드리드와 경기를 펼치게 되죠. 1차전은 명경기 끝에 3대2로 이겼었고요. 예, 한점 차니까 안심할 수는 없고요. 홈 2연전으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만 전 2연전 이렇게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 볼까요? 1차전의 명경기를 뒤로하고 2차전 승리를 노려봅니다. 바르셀로나의 홈에서 두 팀이 이렇게 맞붙게 됩니다. 과연 바르셀로나가 아틀레티코를 꼭 꺾고? 코파델레이 4강으로 향해 갈수 있을까요? 예. 다음과 경기가 같은데요. 어쩌면 레알 마드리드도 8강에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승하는데 아주 좋은 찬스가 될수 있습니다. 예. 그럼 바로 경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바르샤, 오른쪽이 꼬마입니다. 좋아요. 데오요 벨레, 데오 페우. 데울페우 슛! 아 여기서 예. 받아내지 못했네요. 어 여기서 다행히도 구태클 막아냈습니다. 아틀레티코가 코너킥 얻어냈어요. 음. 잘려 들어가는게 상당히 무섭네요 카라스코 란시니 란시니 오예 지금도 이러다가 실점 당합니다 사울 사울 어 지금 열렸어요 오 막았어요 막았어요 근데 코너킥이에요 아, 예, 에릭 다이어의 슈팅. 골키퍼 정면을 향해서 다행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프리킥 상황입니다. 일단, 부아탱잘 걷어냈습니다. 오우, 또, 수비가 약했어요. 급한 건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이긴 한데, 계속 공격하게 네버를 들면 안되죠 데일리 페우 데일리 페우 아 지금은 중앙에 차단이 됐어요 이번엔 부디 성공을 할수 있길 바라고 있습니다 좋아요 슛어 지금 맞았네요 에릭 다이어 맞고 콜로킥이 되었습니다 슛! 아 지금 몸을 날, 날려서 막았네요 데리러 페우 산티로 예 오블라 오블라키 잡아냈습니다 오 살짝 내준거 좋았고요 오스만덴벨레 슛! 이거죠 오스카 바르셀로나 이적 후에 첫 골을 넣었습니다 오스카의 필요한 득점이 나왔네요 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상당히 힘들어졌고요 예. 이건 운이 좋았어요 운이 좋았긴 했지만 이 운을 살리는 것도 실력이죠 바르셀로나, 이렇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오스카의 득점. 네, 무니르가 투입되고 1등이 됩니다. 드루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3골이 필요한데요, yeah. yeah. 센스 없, 센스 있게 넣으려다가 센스 없이 막혔습니다. Probeak 이거죠. Probeak. 슛! 아, 예, 지금은. 크리스토퍼 강도 여유를 가져도 될뻔 했는데요, 예. 어, 그냥, 예. 컵발질이 나오면서 그대로 키판테 볼이 들어갑니다. 이대로 경기가 끝이 나네요. 통합 4대2로 아틀레티코 바드리드를 꺾었습니다. 예, 굉장히 재미있는 경기 펼쳤어요. 2차전은 좀 재미가 덜했긴 하지만 말이죠. 평점 6.6, 이번에는 무난했네요. 예, 또 맞붙네요. 예, 또 맞붙어요. 또 맞붙어요. 리그에서 또 맞붙습니다. 아틀레티코 바더리드와의 시즌 4차전. 그러니까, 예, 리그에서는 아틀레티코가 1대3으로, 이겼었죠? 이번에는 바르셀로나가 이길 수 있을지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시 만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 예, 구왕컵에서 4강에 진출을 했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복수를 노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꺾고 이번에도 이길 수 있을지 시즌 총 정적 2승 1패예요. 세번 붙어서 바르셀로나가 두번 이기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한번 이겼습니다. 예, 그럼 바로 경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맞붙습니다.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경기입니다. 덴벨레 아 지금 차단이 됐네요 퍼스좋고 산페르 산페르 슛 아하 예 지금은 슈팅 좋았는데 막혔습니다 오 싸울 싸울 오 야, 이번에도 이게 경기가 점점 아틀리티코가 슈팅이 더 많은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리즈만의 슈팅 위협적이었네요. 사울. 아, 지금 데올페오 패스 타이밍 못 잡았어요.

예, yeah. 그러나 중앙 위험해졌습니다. 반았습니다 뿌우, oh. yeah, 지금은 네, 간신히 실점을 내냈네요. 오, 지금 그리즈만, 그리즈만! 예, <목소리> 유요 슈팅 기록했지만 위력은 약했습니다. 크리스토퍼강, 일단 패스 좋아요. 데이스 와 레즈 여기서 슈팅 때려 어야 되는데, 패스 잘못 눌렀어요. 슛, 아하, 예, 수비수에게 들려 쌓이네요. 여기서, 때립니? 아하, 예, 토마스, 막아냈고요. 예, 아하. 볼 살리고, 슈팅 때리려고 했지만, 역구으을 때리네요. 좋아요, 측면. 아, 뭐하나요, 뭐하나요. 예, 데니스 소아레즈, 실축을 했네요. 경기는 이대로 종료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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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댄벨레. 무사댄벨레인가요? 예. 어떤 댄벨레인지, 아, 무사댄벨레 맞네요. 이번에는 0대5로 비겼습니다. 사전 2승 1패가 됐습니다. 네. 아쉽게 비기긴 했지만, 그래도 막판에는 좀 흥미롭긴 해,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하, 지금 움티티하고 케이타가 방출이 됐습니다. 이건 당연하네요. 크리스토퍼 강이 계속 이달의 선수상을 계속 계속 수상을 해내고 있습니다. 코파델레이 4강 대진투표입니다. 의외로 레알마드리드가 에이바르를 상대로 힘겹게 제치고 4강까지 오른 상태입니다. 바르셀로나 셀타비고 데포르티보 라코르냐 그리고 레알마드리드가 4강에 오른 상태인데요. 셀타비고와의 원전경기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진적이 있었죠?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코파벨레 4강 1차전 셀타비고와의 경기입니다. 저번에 리그에서 셀타비고한테 진 적이 있었죠. 크리스토퍼 강의 바르셀로나 복수를 할 기회에 이렇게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계속 계속 복수할 기회가 자꾸 생겨서 정신이 없을 지경입니다. 셀타 비고와의 경기 이번에는 이겨줘야 할 텐데요. 네 상황 대진표가 이렇게 짜져 있고요. 엘 클라시코가 성사가 될지도. 이번 경기의, 이번 포너먼트의 관심 대상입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프리킥 상황. 여기서 득점이 나와줘야 하는데요. 슛! 네, 병 맞고 코너킥을 얻었습니다. 예, 지금은 셀타기고가 잘 나갔네요. 지금 재치였고요. 셀타기고 좋은 찬스 못 얻었네요. 패스 좋아요. 바로 때려야죠? 투스케츠, 득점에 성공합니다. 측면을 박살 내고, 득점까지 연결을 시키는데 성공합니다. 예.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패스 잘 내줬고, 네, 우스만 덴벨레가 넘어졌지만, 뒤에서 대기하고 있던 부스케츠가 이렇게 득점에 성공을 하였죠. 부스케츠의 득점에 앞서요 점수는 이렇게 1대 0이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에 두 골을 넣었네요. 쌍페 일단 오 잡았어요. 아우스만뎀벨레 좋은 공격이 있었습니다만 득점을 실패하고 맙니다 우스만뎀벨레볼 살렸고 크리스토퍼가 아하 예 일단 막았어요 마리오 그네즈 오우 지금도 위험한 공격을 내줬고요 클라인 제대로 커버가 안됐어요 아예어볼 살렸어요 그, 그걸 살리네요 다행히 막았어요 프리킥 얻어냈어요 일단 뛰어오고요 슛 아하 예 크로스는 잘 연결했는데 수비 벽에 막히네요. 그리스토퍼가 여기서 슛! 오야! 득점하기 어려운 각도에서 득점 시도하려다가 막히네요. 셀타비고 좋은 기회. 예, 보시요 헤더를 내줬지만 잘 방해는 스트레칭, 했습니다. 근데, 네, 케이타의 소식이 전해졌는데 아스날로 갔답니다. 예. 그리스토포강, 좋은 찬스. 슛! 오! 야. 야이 수비수가 끝까지 달려들어서 네, 막아냈습니다 예 네. 상당히 아쉬운 찬스들 많이 놓치네요 오잘갔어요 온사이드고요 우스만덴벨레 쉿! 네 놓치고 가네요 The 어 이거 페널티 박스 안까지 어, 들어갔고 다행히 1000입니다 1대0 일단 last, last 유리한 고지를 잡고 이깁니다 well, 예 이겼긴 했는데 뭔가 좀 고구마 같아서 고구마 1000개 먹는 듯한 경기 때문에 좀 답답하긴 했습니다. 평점 7.7을 이렇게 받아 냈습니다. 이번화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제 2월부터는 또 챔피언스 리그가 있네요. AC 밀런하고 16강전에서 맞붙게 되네요. 네. 이번화는 여기까지로 하겠고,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놀먹이었구요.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방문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